우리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8장, 누가복음 18장 31절부터입니다. 누가복음 18장 31절. 31절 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그 말씀이 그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아멘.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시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고 있어요. 마지막 길이죠. 예, 십자가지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어요, 제자들에게. 뭐라 그러시냐면 31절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 그것이 인자에게 응하게 되리라. 여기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 그게 뭐예요? 구약 성경. 그렇죠? 구약 성경. 구약 성경의 모든 메시아에 대한 그 예언이 인자에게 그대로 응해질 것이다. 그러니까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구약 성경의 모든 말씀의 핵심은 나다. 그거를 이루러 지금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거다. 네, 그러시면서 선지자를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의 중심은 메시아가 오셔서 그 그리스도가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인류 죄값을 지불하여 부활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게 32절, 33절이에요. 자, 선지자들이 기록하시는 모든 내용이 뭐예요? 32절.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이게 주로 이제 시편 22편이라든지 이사야서 53편이라 아주 정확하게 예언되어 있죠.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한 아들을 주셨고 한 아기를 주셨는데 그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예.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길로 가. 그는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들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등등등등. 메시아가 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제물로 보라 상자를 저건 하나님의 어린 양, 그 모든 제사제도, 모든 절기제도, 이게 모든 게 다 어린 양의 희생, 메시아의 희생, 죽으심, 부활하심, 승리하심, 예, 그 핵심이거든요. 성전 내용도 바로 성전에 늘 피가 흘려졌잖아요. 그 피가 예수님을 가리키거든요. 그 모든 메시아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의 그 모든 사건이, 그 예언이 인자에게 응할 것이다. 그 예언을 이루러 올라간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땅에 태어나심, 채찍에 맞으시고 고난당하심, 십자가에 죽으심, 부활 사건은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는 예수님이 능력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도 아니고 실패도 아니고, 그거는 기록된 대로 선지자들의 예언한 대로 그걸 응하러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언의 성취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의 성취라는 거예요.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우연은 없죠. 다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와 경륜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에 우연히 일어나는 사건은 없어요. 다 하나님의 작정과 계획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모든 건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통치. 심지어는 예수님 말씀하셨죠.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 허락지 않으면 떨어지지 않는다. 우리의 머리카락 하나까지도 다 세고 계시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이 안 보인다고 우습게 생각하면 안 돼요. 아주 철저하게 지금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역사가 운행되고 있고, 한 사람 한 사람 풀 한 포기 참새 한 마리 뭐 하나 하나님의 섭리라는 거예요. 예, 우연히 일어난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 이걸 깨달으면 예, 염려할 거 없어요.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그렇게 너무 걱정하고 난리 필요도 없어요. 이 믿음이 없으니까 그냥 낙심하고 두려워하고 그러는 거죠. 아멘.
<clears throat> 특히 이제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과 통치와 하나님의 계획의 핵심이 뭐예요? 결국은 독생자 동등하신 분신이신 아들 하나님을, 창조주 아들 하나님을 이 땅에 육체를 보내서 인류의 죄값을 지불하시고, 네, 인류의 죄값을 지불하시고 우리를 구해 주신다라는, 그래서 새하늘과 새 땅을 이루어 주신다라는 그게 핵심이잖아요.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미리 이제 힌트를 주시는 거예요. 인자가 예루살렘 올라간다. 제자들은 좋아가지고, 야, 우리 주님이 진짜 이제 쿠데타 일으켜서 주님의 능력 이러면 가능하니까 쿠데타 일으켜서 로마 놈들을 몰아내고 아마 다윗과 같은 그 군사적이고 정치적이고 세상적인 왕국을 이루시려나 보다. 누가 좌의정 누가 우의정 될 거냐, 왕국이니까. 네. 헌물 키는 거죠. 네. 그들은 그걸 깨달았어요, 못 깨달았어요? 예수님 올라가시는 목적을 못 깨달았어요. 헛다리 짚었어요. 그 사실은 34절 보세요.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뭐하지 못하였으니 깨닫지 못하였으니. 예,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이 진짜 왕이 되는 줄 알고 하나도 못 깨달았어요. 십자가 고난당하고 십자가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 이걸 못 깨달았어요. 못 깨달은 이유가 뭡니까? 그 말씀이 뭐였으므로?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아하, 감추었더라. 그러니까 감추어지면, 이 비밀이라는 뜻이죠. 감추어지면 인간은 알 길이 없어요. 하나님의 계획, 통치, 섭리, 하나님의 경륜, 이 모든 것들 감추어진 사람에게는 못 깨달아요. 인간의 지혜와 총명으로는 깨달을 수가 없어요. 연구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묵상하고 머리 좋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감추었으면 그 사람은 깨달을 도리가 없어요. 사도들마저도 감춰놓으셨어요. 아무도 몰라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그도 못 깨달았어요. 예수님이 왜 붙들려 가시고 채찍에 맞고 비참하게 죽으시고 못 깨달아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십자가 달리신 주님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다 도망을 치고, 다 부인하고, 다 좌절하고 엉망진창이었죠. 왜요? 하나님의 뜻을 못 깨달았어. 주님의 십자가의 의미를 못 깨달은 거예요. 눈이 가려웠어요. 귀가 막혔어요. 예, 감추었기 때문에. 비밀이에요, 비밀. 그들이 비로소 언제 깨달았어요? 그들이 언제 아하, 주님이 왜 고난당하셨는가? 왜 채찍에 맞으시고, 아하, 그 어마어마하신 전능하신 주님이 왜 십자가에 죽으셨는가? 그리고 부활은 무슨 의미가 있는가? 그거 언제 깨달았어요? 성령 받은 이후라야 깨달아요. 사도행전 2장 1절, 2장 전까지는 못 깨달았어요. 2장 1절 오순절 날에 성령이 홀연히 임하신 이후로부터, 성령 받은 이후로부터 성령의 도우심으로 눈이 밝아지고 귀가 열리고 비로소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비로소 참 믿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성령님이 오셔서 깨우쳐 주시기 전까지는 감추어진 것이고 비밀이고 이 사실은 알 수도 없고 깨달을 수도 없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골로새서 1장에 보니까 주님의 이 십자가 보혈의 이 복음의 비밀은, 비밀이라서 비밀은 만세 만대로부터 감추어진 것인데 성령으로 나타나셨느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그 복음은 만대 만세로부터 감춰진 것이래요. 천사도 몰랐어요. 마귀도 몰랐어요. 귀신들도 몰랐어요. 사도들도 몰랐어요. 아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심지어는 예수님을 탄생해 낳은 마리아도 몰랐어요. 아무도 몰랐어요. 왜? 감춰진 비밀이니까. 우주의 비밀이니까. 그런데 성령이 임하셔서 깨우쳐 주시니까 비로소 깨닫고 믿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선물이에요. 누가 주시는? 성령이 주시는 선물이에요. 지식을 안다고 깨닫는 거 아니에요. 믿음은 성령이 임하실 때 주시는 초자연적인 선물이에요.
아무리 뭐 노력하고 지식 공부한다고 깨닫는 거 아니에요. 원어를 통달하고 성경을 암송하고 뭐 난리 난리 펴도 그래도 감춰진 건 깨달을 수 없어요. 성령이 임하셔서 깨우쳐 주시고 중생케 할 때 서서히 이제 이 진리에 눈이 열리고 그때 비로소 믿어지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누구든지 성령의 은혜 받지 않으면 아무리 복음을 듣고 아무리 지식적으로 알고 맞아 십자가에 죽으셨대 어린 양이래 맞아 우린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이라는 건 다 알긴 알거든요. 근데 자기가 얼마나 심각한 죄인인지 모르지만 죄인이라는 건 다 알거든요. 맞아, 아 예수님이 제물로 돌아가셨다. 아 일리가 있네. 아 뭐 회계사 우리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돼지 대가리나 뭐 북어 대가리 놓고라도 회계사 뭐 저 제물이 필요하지. 근데 예수님은 뭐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제물치고는 참 제법 크네. 그러니까 뭐 돼지 대가리보다 낫겠지. 아 예수님이 우리에 의해서 희생제물로 돌아가셔. 그거 일리가 있어. 아 그거 괜찮아. 그 정도지. 진정한 진리를 깨닫고 성령으로 말 중생케 하는 건 하나님의 비밀이요. 아멘. 그래서 많은 사람이 교회를 나오고 주여 주여 하지만 사실은 구원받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진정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많아요. 이거는 성령이 임하셔서 비밀을 깨우쳐 주시고 믿음을 선물로 줄 때 비로소 구원받는 거예요. 믿습니까? 예. 이거는 하나님만 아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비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감춰진 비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령이 오셔서 이거는 이런 뜻이야 하고 믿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나를 중생케 하실 때에 그 사람들만 말씀이 들리고 깨달아지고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들 너희는 보기는 보아도 보지 못할 것이고 너희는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할 것이다. 이런 말씀이 곳곳에 나와요. 그래서 믿음은, 구원은, 영생은 택한 사람에게만 주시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선물이에요. 근데 우리는 누가 택하면 우리는 그것도 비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죽기 전까지는 복음을 전해줘야 돼요. 모태 신앙이 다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죽는 순간까지 관 속에 무덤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그 사람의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우편 강도가 그래서 구원받았죠. 그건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선택된 사람만 구원받아요. 예수란 이름 뜻 자체가 자기 백성을, 자기 백성이에요. 자기 양, 자기 백성을 죄 가운데서 구원할 자라는 이름이 예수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 다 믿지 않아요. 자기 백성만 믿어요. 택한 사람만 믿어요. 성령이 역사하셔야만 믿어요. 근데 이거는 비밀이에요. 감추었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고린도 후서 4장에 보면 나오잖아요. 이 복음은 가리워진 것인데 이 세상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했으니. 예, 비밀이고 감춰진 거고요. 가려워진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내가 믿어지고 깨달아지고 하나님의 자녀인 게 믿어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통회 회개문이 열리고, 그 사람은 택함 받은 성령으로 중생케 하신 하나님의 자녀, 창세전부터 예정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일 가능성이 많은 거죠. 그래서 우리는 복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창세전부터 복 주시기로 작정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날도 수많은 사람이 살고 있지만 그들이 다 예수 믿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전도할 때 너무 부담 가질 거 없어요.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고 아니면 할 수 없는 거지 어떻게 해요. 내가 택함 받지 않은 사람, 지옥 가기로 작정된 사람 내가 무슨 수로 구원을 해내요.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초청잔치에 초청해 오고, 우리가 모르니까 그것도 비밀이니까 그렇게 하는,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최선을 다해 양육하는 거예요. 자, 오늘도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을 선물로 갖고 중생하고 구원받고 하지만은 또 성령께서 얼마나 나를 사로잡느냐에 따라서 믿음의 정도도 달라요. 그래서 이제 고린도전서 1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죠. 우리가 세상 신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부터 온 성령을 받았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깨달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성령이 오셔야 깨달아 알게 돼요. 우리는 닭머리들이라. 그래서 성령 충만함 받을수록 회개를 많이 할수록, 왜냐하면 죄 때문에 눈이 가리우고 죄 때문에 마귀에게 번거지로 씌어 있고 죄 때문에 눈이 막 귀가 막히고 눈이 당달봉사고, 그래서 죄를 자꾸 회개하고 성령 충만함 받을수록 점점 점점 하늘문이 열리는 거예요. 성령님이 은혜로 깨닫게 해주시니까. 그래서 오늘도 죄를 회개하고 성령 충만함 받으면 성령님이 임하셔서 성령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약동시키고 영안을 더욱 열어주시고 영적 귀를 더 뚫어주시고, 강아지 눈 뜨듯이 활짝 열리고, 그래서 말씀이 꿀맛처럼 달고 하나를 들으면 열을 깨닫고, 그게 내 힘으로 잘 안 돼요. 성령이 역사해 주셔야지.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 성령으로 기름 부어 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이 임하실 때 또 선물을 가지고 오시잖아. 하나님 나라, 자유, 평안, 행복, 기쁨, 풍성함으로 가지고 오시거든요. 그래서 이래저래 성령 충만함 받아야 돼요. 그러면 이제 마음이 우리 심령 천국, 성령의 열매, 큰 기쁨이 있고 자유함이 있고, 그렇죠? 예. 하나님의 말씀 깨달으니까 또 꿀맛처럼 달고, 예. 천국 소망이 넘치고 영권이 생기고, 그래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며 사는 거예요. 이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피로 회개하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예, 그래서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 주님, 하나님의 비밀, 감춰진 비밀, 이 복음의 비밀, 천국 비밀, 우리에게는 성령이 오셔서 깨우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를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뚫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깨달아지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진리를 알게 하시고 믿어지고 깨달아지고 성령 받아 중생하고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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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걸음씩 두 걸음씩 우리의 믿음이 성숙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고 체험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기름을 부으소서. 하늘문을 열어주옵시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믿습니다. 회개문을 열어주옵소서. 독생자 어린 양 예수님의 피로 날마다 속죄해 주옵으며 독생자 어린 양 예수님의 피로 성결케 하시며 성령의 권능으로 기름 부으심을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체험하게 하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가 넘치게 하옵소서. 주 안에서 승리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